지난 2015년부터 시작한 성수동 도시재생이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주민들로 구성된 도시재생조합인 성수지앵 조합원들은 지역 대표 산업인 수제화를 본떠 초콜릿을 만들어 판매하고, 최근에는 자비를 들여 일본의 도시재생 지역을 방문해 배움의 폭을 넓혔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3평 남짓한 공간, 성수동 토착 주민들로 구성된 성수지앵의 조합원들이 분주한 손길로 직접 만든 수제 초콜릿을 상자에 담습니다. 평범했던 주부들은 쇼콜라티에 2급 자격증을 땄고 바리스타와 초콜릿 음료 소믈리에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렇게 지난해 9월부터 시작한 초콜릿 판매는 3개월 동안 2천여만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시중 제품보다 맛이나 정성이 뛰어나다는 입소문이 퍼지며 점차 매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수제화를 모티브로 해서 저희가 수제 초콜릿을 만들어서 팔면 저희 성수동은 이 수제화 거리로 유명한 거를 또 홍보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먹거리로 연계시켜서 저희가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초콜릿에 어떤 첨가물 전혀 넣지 않고 저희가 아주 좋은 원료를 사용해서 저희가 만들고 있기 때문에요.
최근 성수지앵 조합원들은 자비를 들여 일본 도시재생지를 다녀왔습니다. 사가현의 비어있는 빌딩과 다케오 시립도서관 등을 방문해 공공건축물과 도시재생을 결합해 활용하는 사례를 확인했습니다. 이 같은 배움은 올해 10월에 입주할 공공건축물인 나눔 공유센터에서 성수지앵이 어떤 활동을 해야 하는지 깨닫는 계기가 됐습니다. 무엇보다 막연했던 도시재생의 모습을 구체화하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은 것이 큰 소득이었습니다.
도시 재생 사업을 우리가 하고는 있지만 정확히는 사실 모르고, 아, 정말 일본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사례를 보면서 뭐 다케오 도서관이라든가 가서 정말 뭔가 의식 변화가 있었다는 게 되게 큰 거였고요. 그러니까 스토리가 있는 그런 카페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런 접목을 제가 좀 시키고 왔거든요.
지난 2015년부터 시작한 성수 도시재생 사업은 4년간 서울시에서 90억 원, 성동구에서 10억 원을 지원받았고 지난해 말을 끝으로 모든 지원이 끝났습니다. 이제 자체 재원으로 도시재생을 이끌어 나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성수지앵의 올해 매출 목표는 1억 8천만 원. 이에 따라 올해 3월 언더스탠드 애비뉴 입점을 시작으로 카페 운영과 기념품 판매 사업을 본격화해 도시재생 운영 동력으로 삼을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협입니다.